아, 네, 오늘 경기를 육 대 이로 삼성한테 패배를 했는데 그러면서 우리 사 연패에 들어갔죠. 근데 좀 아쉬운 장면들도 좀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타선이 터지지 않고 그리고 곽빈 선수가 원태인 선수한테 완벽히 밀리면서 뭐 져야 되는 흐름은 맞았는데 그래도 좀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과정에서 좀 석연치 않은 판정이 나왔어요. 그래서 다들 아시겠지만 좀 파울이냐 페어냐, 그리고 오명진 선수의 어떤 타격감과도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라 이 선수가 계속 요즘에 최근 안 좋기 때문에 이때 이 루타가 됐으면 어 뭔가 많이 바뀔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물론 경기 결과는 뭐 우리가 이 점밖에 못 냈기 때문에 여기서 삼 대 영에서 뭐 이런 점수들이 나왔다고 해서 이게 뒤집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상황도 들지만 물론 야구는 한순간 한순간의 판단에 따라 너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뭐 결과에 대해 찡찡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판독센터를 거쳐 왔는데도 뭔가 석연찮은 판정이 나왔다는 부분은 뭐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게 상대팀이 삼성의 뭐 어떤 책임이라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고 당연히 그런 건 전혀 없고 뭐 이 부분을 어떻게 왜 이렇게 판독이 나왔는지, 그리고 심판들이 보는 것, 우리 시청자들이 보는 것, 뭐 현장에서 관중들이 보는 것, 선수들이 보는 것과 뭐가 차이가 있었는지 판독센터에서도 사실 별다른 자료화면 없는 것으로 확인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이 하얀 가루가 튀는 모습이 화면에서도 분명히 잡혔는데 이걸 파울로 판정한다? 어떤 기준에서 그런지 너무 궁금하고, 이게 오심이라고 한다면 우린 감독 퇴장까지 당했는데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처리가 되는 건지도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심판이 바로 그 공 뒤에서 봤겠죠. 공 뒤에서, 그러니까 일루심이 바로 뒤에서 봤는데 이거를 눈앞에서도 사실 파울 판정을 하고, 더 중요한 건 비디오 판독까지 파울이 나왔다는 것. 근데 우리가 화면상으로 보는 그림은 사실 느낌이 완전 다르죠. 이게 팔이 안으로 굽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화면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비디오 판독을 진행을 하죠. 그러다가 저렇게 공이 떨어집니다. 딱 이 부분이죠. 멈추죠. 근데 저기 하얀 가루가 분명히 있잖아요. 제 눈에만 보이는 건가요? 하얀 가루 분명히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저렇게 이렇게 이, 이 각도에서도 봐도 화면에 걸리고 선에 걸리고 관중들 환호하죠. 그리고 이제 윤석민 해설위원도 보고 묻었네요. 묻었네요라고 말할 정도로 이렇게 음, 아, 이건 좀 석연치 않다. 그래서 이게 단순한 일 패의 빌미를 넘어서 어, 우리가 어떻게 보면 후반기에서 마지막으로 반등할 수 있는 찬스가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경기를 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사실은 우리 타자들이 너무 부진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이런 결, 결과에 대해서 뭐 승복을 못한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과정들이 좀 아쉬웠다. 야구가 좀 더 인기도 많아지고 점점 많은 분들이 보고 있는데 이런 판정에 석연치 않으면 계속해서 좀 사라져야겠다. 그래서 체크스윙 같은 경우도 비디오 판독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들은 이제 오늘 이 판정을 어떻게 보셨는지 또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생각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